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3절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인사 나눕니다. 고난도 축복입니다. 일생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지낸 사람, 지나지 않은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고난의 때가 다가올 때 왜 내게 이런 고난이 다가오는가, 우리는 때때로 낙심하고 절망합니다. 특별히 나는 특별히 뭐 잘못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계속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그 고난의 과정을 통과하고 난 다음 범사가 잘 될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물맷돌을 두고 나가 무너뜨리고 난 다음에 사울왕의 미움을 받아서 10여 년 동안 도망을 다녔습니다. 너무나 고난이 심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까지 탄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 그를 들어 세우셔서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중요한 위치에 다윗왕을 세우시고 다윗왕을 통해서 통일한국을 이루시고 다윗왕의 반대에서 메시아가 나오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요셉이 꿈이 많은 소년이었는데 그 꿈꾼 것으로 인해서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노예로 팔려가갖고 13년 동안 말할 수 없는 연단의 연단을 겪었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애굽의 총대신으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모세가 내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다, 그래서 애굽 사람을 쳐 죽임으로 말미암아 범죄자가 돼서 사막에 도망을 갔는데 40년 동안 완전히 그런 광야에서 깨어지고 또 깨어지고 깨어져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존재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를 들어 세우셔서 위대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워주시고 430년 동안 종살이하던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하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고난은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 고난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왜 우리에게 다가오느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만드시기 위한 뜻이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잘못된 것을 회개하고 깨뜨리기 위해서 고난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를 통해서 고난이 다가왔든지 간에 결과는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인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를 위해서 저주를 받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모든 죄 형벌을 짊어지고 돌아가셨습니다. 왜 예수님이 저주를 받아야 됐었느냐? 이 저주가 어떻게 해서 우리 인류의 역사 가운데 뿌리를 내리게 되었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풍요로움 속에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면 복된 인생을 살아가도록 모든 것을 다 갖춰 놓으셨는데 우리 인간 마음속에 교만이라는 것이 들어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따먹으로 말미암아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풍요로움의 선물을 주시고 딱 한 가지, 내가 나를 얼마나 신뢰하느냐, 나의 명령에 대해서 불순종하지 않고 실질적으로 신뢰하는 그 증거로 동산 중앙에 있는 저 선악과는 먹지 말라. 먹으면 정녕 죽을 것이다. 모든 건 다 먹을 수 있지만 딱 선악과는 먹지 말라. 이 선악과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서 우리가 도전하면 안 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 순종입니다. 절대 감사입니다. 만에 하나라도 원망과 불평을 하나님 앞에 늘어놓으면 우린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교만에 들어와가지고 사탄의 뱀에 들어와서 유혹할 때 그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래서 자꾸 바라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열매인지라 따먹었습니다. 죄악의 현장은 가면 안 됩니다. 죄 짓는 데 가서 자꾸 있다 보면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죄 짓는 유튜브를 보면 죄 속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밤낮 술 먹고 방탕하는 사람들과 어울리면 거기에 빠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약을 하는 사람과 어울리면 마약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우리 자신이 있어야 될 때 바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자신을 지켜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을 지키고 우리의 말을 지키고 행동을 지키고 우리의 자리를 지켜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리는 예배의 자리입니다. 은혜의 자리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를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이 예배 자리를 빼앗기면 안 됩니다. 은혜 자리를 빼앗기면 안 됩니다. 이 예배 자리, 은혜 자리를 내버려두고 저 점치는 자리에 가 있고 사주팔자 보는 데 가 있고 이런 데 가 있으면 인생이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점쳐갖고 잘 산 사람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 다 망하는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형벌이 다가왔습니다. 창세기 3장 17절 18절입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그래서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삼중 형벌이 다가왔는데 영이 죽게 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고 환경의 저주를 받아서 가시 엉겅퀴를 내는 이 저주받은 환경 속에 우리가 살게 됐고, 그 다음 육신에 너는 흙으로 갔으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질병과 사망이 오게 된 것입니다. 죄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 가운데 태어나 죄 가운데 살다 죄 가운데 죽어가는데 우리의 이 인생은 저주로 뒤덮인 인생입니다. 풍요로운 인생이 저주의 인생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런데 십자가 달에서 우리의 저주를 대신 짊어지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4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신명기 보면 구약시대에 이 죽을 죄를 진 사람은 사형을 집행하고 나무에다 매달았습니다. 그래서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받은 자라고 했습니다. 십자가는 그 저주의 상징인 것입니다. 신명기 21장 22절로 23절에 말씀합니다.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죽을 죄를 졌기 때문에 나무에 달린 것입니다. 죽을 죄를 져서. 예수님이 죽을 죄를 진 것이 없습니다. 누가 죽을 죄를 졌습니까? 우리가 다 죽을 죄를 졌죠. 왜? 선악과를 먹은 날이라고 정녕 죽는다 그랬는데 그걸 먹고 죄가 돌았으니까 이미 죽을 죄를 우리 조상이 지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가 계속 인류 역사 가운데 유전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또 원죄랍니다. 원죄. 태어날 때부터 갖고 태어난 죄가 원죄고, 태어난 후에 내가 짓는 죄는 자범죄입니다. 내가 고의로 짓든 모르고 짓든 내가 짓는 죄는 자범죄인데, 우리가 원죄와 자범죄 두 죄를 평생 안고 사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원죄와 자범죄를 다 끌어안고 대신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죄의 결과로 다가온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율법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죄를 지으면 형벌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자유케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율법의 저주에서 자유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의 안에서 복된 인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5절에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속량이란 말은 대신 값을 지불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십자가에서 지불하셔서 예수를 믿기만 하면 우리는 주님 앞에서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어 복받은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저주받은 인생이 아니라 복받은 인생입니다. 늘 우리는 우리에게 고백해야 됩니다. 나는 고백해야 됩니다. 나는 복받은 인생입니다. 여러분, 복받은 인생입니다. 왜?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죄의 형벌이 떠나가고 저주가 떠나가고 우리 삶의 모든 문제가 떠나갔기 때문에 우리는 복받은 인생이 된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입으로 불평을 말하면 안 됩니다. 늘 입으로 긍정의 고백을 해야 됩니다. 아이고 못 살겠다, 죽겠다, 나는 망하겠다. 망하시오 하면 좋아할 사람 한 사람도 없는데 입으로는 그러고 있어요. 입술로 범죄하지 말고 입술로 긍정의 고백을 해서 주님 나와 함께 하신다. 어려움이 다가와도 문제가 다가와도 나는 반드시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할 것이다. 이 고난이 변해 축복이 될 것이다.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믿음의 고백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가정이 복받은 가정 되고 우리 자녀가 복받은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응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 안에서 내 자신이 복받은 인생이 됐다는 걸 잊지 말고 복받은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저주를 갚아주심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었는데 갈라디아서 3장 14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두 가지 축복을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들에게 임하게 됐다. 아브라함의 복. 아브라함의 복에 대해서 창세기 12장 2절로 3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따라하세요. 나는 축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여러분을 통하여 여러분 가정의 복을 받고, 여러분을 통하여 여러분 직장의 복을 받고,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사업의 복을 받고, 여러분을 통해서 범사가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왜? 주님이 약속하셨거든요. 너는 복이 될지라. 우리 아브라함의 복을 받았는데 예수 믿는 그 순간 아브라함의 복이 임해서 우리는 이미 주님 안에서 복덩어리가 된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통해서 복이 흘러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가정에서 한 사람이 예수를 잘 믿으면 온 가족이 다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모든 가정이 복받은 가정이 됩니다. 그 기업에서 기업을 경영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예수를 잘 믿으면 그 기업이 복받은 기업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이 직장에 들어가서 그 기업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 기업이 복받은 기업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대한항공 회장이께서 대한항공을 설립하고 비행기를 갖고 들어오면 그 비행기 앞에 모든 임직원이 다 나와서 돼지머리를 놓고 하고 돼지머리 놓고 그 앞에다가 돼지머리 입에다가 돈 꼽아놓고 절을 합니다. 아니, 돼지머리가 그 비행기를 잘 날아가게 합니까? 이미 된 돼지머리를 갖다가 놓고. 참 우리나라 그 무속신앙이라는 게 무서워요. 최첨단 그 비행기를 도입했는데 비행기가 안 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갖다 놓고 앉아가지고, 참 우리나라도 이 무속신앙을 빨리 벗어나야지. 뿐만 아니라 고층 빌딩 짓는데도요, 그 빌딩 짓기 전에 건축하는 사람들이 앉아갖고 이렇게 놓고 빌딩이 사고 안 나게 해달라고. 그러고 올라가던 높은 빌딩이 잘만 사고가 나도만 돼지머리 100개를 갖다 놔도 그것이 우리에게 복 주는 게 아닙니다. 그 무속신앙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 전무님이 우리에게 잘 다니는 부인께서 아주 충성헌신하는 구역장 조장을 하시는 망원동에 사시는 분이셨는데, 정영철 전무님이 부인이 절대 돼지머리에 가서 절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모두가 다 나와서 차렷 경례 타는데 뒤에서 그러니까 아니 회장님이야 모든 사장이 다 나와서 <laughs> 저는 절을 하는데 뒤에서 전무가 이렇게 서 있으니까 누가 일렀어요. 회장님, 저 정전무를 자르든가 해야지. 저 사람이 예수 믿는다고 뒤에 저렇게 뻗떡대고 서 있습니다. 근데 너무나 너무나 이 정영철 전무는 회사를 위해서 헌신하고 너무나 일을 잘하고 존경받는 그러한 분이었기 때문에 회장이 굉장히 아끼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스튜어디스를 뽑을 때도 항상 이 정영철 전무가 앉아서 최종 결정을 합니다. 어느 기업에서는 옆에 사주팔자 보는 관상을 보는 사람이 앉아갖고 면접을 보는데 뒤에 앉아갖고 아, 저는 관상이 앉아서 좋다 그러는데 이분은 예수 잘 믿는 분인데 그 스튜어디스 면접 보는데 책임을 맡게 했어요. 그 정영철 전무님께서 저한테 한 말씀하시기를, 목사님 제가 5만 명 넘는 사람을 면접을 봤는데 이제는 얼굴만 딱 보면 아, 저 사람은 좀 성질 있겠다 없겠다, 문제 있겠다 없겠다, 대충 감은 잡습니다. 저도 관상쟁이 다 됐죠. <laughs> 그래서 그 말은 빼라고. 그런데 회장이 회장실로 불렀습니다. 회장님 지금 누가 얘기했는데 전무님 그 지금 비행기 들어올 때마다 절을 해야 되는데 전무님 혼자서 절 안 하지 않는다고 회장님 아마 화가 나신 모양이니까 한번 가보시라고, 가서 무조건 내가 잘못했다 그러시라고 누가 얘기를 전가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회장실에 갔더니, 아, 정전무 당신 그렇게 순복음교회 열심히 나간다면서. 아, 저보다 제 부인이 더 열심입니다. 앞으로는 그 비행기 들어올 때 안 나와도 돼. 그냥 사무실에 앉아있어. <laughs> 그래서 그 돼지머리 앞에 절하는데 안 나갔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일본 대한항공 전체 총본부장으로 와서 계시기도 하고, 그분에 대한 간증이 많은데 그건 나중에 내가 시간 되면 또 하기도 드리고 하고, 어쨌든 이분 나중에 이제 장로님 되시고 부인 되신 분이 전도사님도 되시고 그 충성해서 복받은 인생을 살게 됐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복이 임하면 이런 불신앙의 세계에서도 존경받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서 절을 했다면 아이고, 저 순복음교회는 똑같구만 똑같아. 절을 하는 걸 칭찬해 주는 게 아니라 뒤에서 욕을 합니다.
딱 머리를 들고 잘 절하지 않으니까 오히려 야, 저 사람 진짜다 진짜. 거기서 절한 사람 중에 교회 다니는 사람 몇 사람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혼자서만 딱 절 안 하니까, 그래서 사회에서 그 회사에서 존경받게 되고 또 귀하게 쓰임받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어디 가든지 그 자리 회사에서 복덩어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복이 흘러 넘쳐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복은 성령이 임하는 복입니다. 예수 믿고 나서 우리에게 성령이 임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3절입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성령이 임한 다음 베드로 사도의 첫 번째 설교 내용 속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설교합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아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성령의 선물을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자꾸 넘어지고 시험에 드는 이유는 딱 한 가지 이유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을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 열정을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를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의 감사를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의 기쁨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비결은 딱 하나입니다. 성령 충만. 주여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우리는 어떤 문제도 어떤 어려움도 가슴을 펴고 당당히 이기고 승리하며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지나가면서 다시 한번 우리 영적으로 재무장해서 우리가 어떤 고난을 당하고 있든지 간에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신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준비되어 하나님께 영광스럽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늘 성령의 충만을 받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리에 다 일어나셔서 가슴에 손 얹고 아픈 자리에 손 얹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는 저주받은 인생이 아니라 복된 인생입니다. 복받은 인생입니다. 주여, 우리 삶 가운데 모든 가난과 저주와 질병과 문제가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물러갈지어다. 심한 두통, 불면증, 우울증, 노이로제, 각종 정신질환은 물러갈지어다. 눈과 코와 입과 목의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어깨, 척추, 허리, 관절의 병이 물러갈지어다. 심장병, 위장병이 떠나갈지어다. 고혈압, 당뇨가 물러갈지어다. 악성 종양과 암은 떠나가라. 피부병, 난치병, 불임증은 물러갈지어다.
자녀를 위한 기도가 응답될지어다. 복받은 가정이 될지어다. 직장과 사업에 하나님의 복이 임할지어다. 모든 염려, 근심, 걱정, 문제는 떠나가라. 주님의 평안함이 임할지어다. 마음의 불안과 염려, 근심, 상처, 고통, 괴로움이 떠나가며 마음의 기쁨, 평안, 주님이 주신 자유함이 풍성히 넘쳐나게 될지어다. 오늘도 예물 드린 손길에 하나님 복 내려주시고 우리 일생 사는 동안 주님 영광에서 헌신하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 충만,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큰 넓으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인도교통 충만하게 하시며 저주받은 인생에서 복받은 인생으로 변화된 주님의 귀한 백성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